반갑습니다. 주식을 매매하면서 알고 있으면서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실수하는 사례는 반등하는 주가의 파동만 보고 따라 들어가는 순간 꼭지에서 물리게 되고 끝없이 하락하기만 하는 주가의 진바닥을 예측하고 춤에 물타기에 돌입해서 뒤돌아보면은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더 나오게 되고 말죠. 이와 같이 실수하는 사례들을 들여다보면은 차트나 보조지표에 의한 섣부른 판단에 의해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본 차트와 보조지표의 성격을 세력, 매니저들이 훤히 뚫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십니까? 또 호재성 공시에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들인 후에 빠져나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한 기술적 분석을 이용한다 하겠습니다. 이처럼 심리를 이용해서 상대의 패를 들여다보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보조 지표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기도 하죠. 우리가 공통으로 사용하는 보조 지표를 통한 차트의 기술적 분석에는 아주 복잡하면서도 단순한 양면성이 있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복잡성은 처음 입문하실 때의 복잡성에 대한 단계일 뿐이며 실전 매매에서는 많은 기교를 접합시켜서 매매를 하다 보면은 실패할 확률이 높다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언급해드릴 진원생명과학 이 종목으로 우리 투자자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흔히 놓치고 마는 단순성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차트로 넘어가기 전에 저희 동영상 제작팀을 춤추게 만드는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훌륭한 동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원생명과학 120분봉을 보고 계신데요. 앞 동영상에서 분할 매수를 보인 후 하단 갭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에 돌입하라 하셨는데요. 금일 장중에 하단 갭을 찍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하단 갭을 메우면서 강한 파워가 동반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오늘 역시도 구간 구간 기술적 반등 지점과 또 반등 구간에서는 여지없이 외국인이나 기관 메이저들이 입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입짓을 확인하고 따라 붙되 이 기술적 구간에서는 입질은 다만 단기 단타에 불과하다는 걸 잊지 마시고 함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이때는 갭을 메우는 지점에서 함께 진입을 하시되 주가가 추세선을 접근하는 지점에 반드시 치고 빠지는 매매로 대응하시면서 지금 위에 보이시는 3만원까지 단기 목표로 세우시고 대응하시면 할 듯 합니다. 이처럼 오늘 들어오는 외국인 역시 단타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섣불리 올라가기는 힘들다 볼 수 있죠. 따라서 앞으로 주가가 3만원 초반대까지는 이와 같은 현상으로 이루어질 확률이 아주 많다 하겠습니다. 또 이 종목은 하방으로 열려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지 못하고 추가 하락 시에 메인 처음 시작할 시점에서 발생한 돌파 갭이 있는데요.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갭 매매를 짧게 짧게 그때그때 승부하셔야 수익을 내시기 수월하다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의 매매 스타일로는 하락 추세 차단하는 종목일수록 갭 사냥을 즐겨하는 편인데요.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갭 하단에서 진입 시엔 하락하면서 형성된 갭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갭 상단까지를 목표치로 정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역시도 하락을 추세 전환하면서 갭을 형성한 가격대가 보이는데요. 가격대를 보면은 38,000원선입니다. 따라서 주가가 반등 시 1차 목표치를 갭 상단 지점으로 정하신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네, 이처럼 갭 매매의 원칙만 준수하신다면은 짧은 단기에 20, 30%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동영상의 주제를 나는 갭 사냥꾼이다 이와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이처럼 자기 자신에 맞는 기법을 선정한 후에 믿고 기다리시면 반드시 원하고 바라는 지점까지 주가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누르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훈수티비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저희 훈수쟁이와 함께 하시고 항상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